이렇게 그 아름다운 곳으로 우리가 탈바꿈을 시켰습니다.
사실 이 미술관이 이름은 작은 미술관입니다만은 저는 그 의미가 결코 작다고 보지 않습니다. 시민과 함께하는 미술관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 크다고 보기 때문이죠.
네, 제천에는 시각예술 작품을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이 한 군데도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제천문화재단에서는 이걸 어떻게 시민들에게 시각적인 예술을 문화를 좀 소개해드릴까 하다가 공모사업을 일단 알게 되고 일단 저희가 한 1년간을 준비를 했습니다. 그나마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이 시장이 아닐까, 그래서 시장을 찾게 됐습니다. 맨 처음에 상당히 그 폐 상가이기 때문에 어떤 뭐 쓰지도 않는 물건도 많이 적재되어 있었고, 여기다가 미술을 전시하고 사람들이 와서 미술을 전시하게 되면 시장도 활성화되고 좋지 않을까라고 시장 상인분들께 한 분 한 분씩 다 설명을 드리면서 했더니 시장 상인분들은 그게 될까라고 하는 의구심이 있었는데 저희가 추진하는 과정을 보고 또 심사단이 내려와서 심사하는 과정을 또 보시면서 가능성이 있나 하면서 그때부터 많이 도와주셨어요.
시장 안에 있다고 했을 때 사실 걱정 반, 그러면서 되게 설렜어요. 제가 제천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제천에서 떠나서 20년 동안 떠나 있다가 다시 돌아온 지 한 5년 정도 됐는데요. 어렸을 때 이 공간이 할머니랑 손잡고 다니던 시장이었어요. 그래서 너무 반갑기도 하고, 근데 여기 공간이 많이 죽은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어떻게 살려낼 수 있을까, 좀 더 긍정적이고 좋은 기운이 퍼져야 될 텐데 그런 생각하면서 좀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이제 여기 생긴다고 했을 때 그런 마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지만 아주 빛나서 커다란 미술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진짜 지나가다가 들리시는 그냥 아주 쉽게 들락날락 하시고 사랑방 같은 방앗간 같은 그런 미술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한 배라는 주제로 타이틀을 잡았는데요. 그 의미가 예술과 시장, 그리고 작가도 현대 회화를 하는 작가와 민화를 하는 작가님이 같이 이제 콜라보하게 되면서 저희가 흔히 표현하는 한 배를 탔다라는 표현을 썼고요. 그게 얼마나 그 목적지로 잘 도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가장 컸습니다. 시간이 지날수록 공간이 밝아지고 지역이 깨끗해지면서 굉장히 좀 많은 응원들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제천 작은 미술관은 지금 제1호 작은 미술관이지만 이제 시립미술관 건립 계획도 있고, 그래서 시각예술 분야에서도 하드웨어 부분을 좀 넓혀가면서 제천에서도 지금 많은 작가분들이 나올 수 있고, 또 제천을 떠나 있는 많은 작가분들도 같이 저희가 초대해서 여기서 전시회도 열고 그러면서 작은 미술관을 하나 둘씩 서서히 넓혀나갈 생각입니다.